안녕하세요, 킥튜브입니다. 오늘도 인천 중구 킥복싱 대회 더빙 컨텐츠 장원씨 경기 리뷰하고 있습니다. 무제한급이고요. 어, 장원씨는 작년 육 회 때 대회, 이맘때 대회에도 나와서 해서 졌고, 요번이 지금 두 번째 경기 출전입니다. 그때도 킥라이트로 나갔었는데 그 당시에는 킥 위주로 너무 많이 어, 시합을 해서 지쳤기 때문에 요번에는 킥 위주로 치지 말고 펀치 위주로 어, 대회를 운영을 하라고 제가 주문을 많이 했습니다. 작년 경기랑 비교를 해보면 보고 치는 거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아 그래도 어, 제가 좀 많이 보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치지 않게끔 제가 심판을 보면서 상대방이 공격 의지가 삼 초 이상 없거나 이제 계속 맞고 있으면 이 말려야 되는데 이제 그 타이밍을 지금 제가 있어요. 그래도 이제 저 레드 친구가 체급차랑 이제 체중차랑 키 차이가 많이 나는데도 어, 파이팅 넘치게 해줘가지고 그래도 어, 할만 음, 계속 진행을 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제가 한번 말려서 파워 조절을 시켜주고 어, 다시 정의는 이긴다라는 티셔츠를 입고 있네요. 저기 T자를 그려주는 게 타임인데 본부석에다가 T자를 그려서 시간을 지금 멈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이제 T자를 그려주면은 시간이 재개가 됩니다. 그런 것도 보, 알고 보시면 더 재밌게 어, 보실 수 있죠. 가운데를 나눠줘서 다시 파이팅을 해주게 되고, 어, 정, 정강이, 아니, 허, 그 발등 보호대가 풀려서 제가 다시 이제 T자를 해서 이제 코치들한테 그거를 묶으라고 어, 주문을 했습니다. 다운되면 이게 글러브를 심판 옷에 닦아서 그 먼지 같은 게 상대방 얼굴에 들어가지 않도록 이렇게 해주는 건데, 헤드기어 끼는 아마추어 대회에서는 별로 의미가 없지만 프로 대회에서 하는 심판들은 그런 걸 아주 정확하게 룰을 숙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글러브가 땅에 떨어졌을 때, 먼지가 묻었을 때, 이물질이나 먼지 묻었을 때 심판복에 닦아가지고 다시 파이팅을 붙여주는 그런 디테일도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서로 이제 주먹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인데, 장원 씨가 체중이 거의 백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기 때문에 이게 톡톡 쳐도 <laughs> 맞는 사람은 엄청납니다. 뒤에 지금 흰색 티셔츠를 입고 있는 우리 김동욱 회원님도 장원 씨한테 한 대 맞고 갈비 두 대 나갔고요. <laughs> 지금 요번 대회 때도 갈비뼈 금이 간 상태로 또 출전을 하셨는데, 뭐 일 년 동안 갈비가 세 번이나 부러져서 갈비 맛집으로 또, 음, 뭐 유명하죠. 장원 씨 경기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보고 치는 게 많이 좋아져서, 어, 좀, 음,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정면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약간 왼쪽으로 들어가면서 사이드로 들어가는, 음, 그런 것들. 워낙 지금 파워랑 뭐 키 차이 뭐 이런 것들이 다 열세이기 때문에, 어, 같이 싸워주는 친구가 전 대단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장원 씨랑 이렇게 맞불을 한번 놔봤는데 이게 맞을 수 있는, <laughs> 버틸 수 있는, 어, 가드 위로 버텨도 밀려나는 파워이기 때문에 음, 이 친구한테도 좋은 경험이 되고 다음번에는 아마 무제한급이 아닌 체중을 감량을 하고 나올 수 있는, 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일 분 삼십 초씩 두 번밖에 안 하기 때문에 그래도 뭐 이렇게 경험을 또 쌓고 사람들이 또 뭉칠 수 있는 기회, 끝나고 또 회식을 할 수 있는 기회, 그다음 대회에 나와서 어, 한 달 동안 준비를 하고 어, 또 긴장감을 즐기는 그런 경험이 됐기 때문에 저도 너무 좋았고, 어, 장원 씨가 이겼지만 이거는 뭐 체급차 월등했기 때문에 어, 다음번에 더 좋은 상대랑 만나서 좋은 멋진 시합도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장원 씨 화이팅입니다.